자, 안녕하세요. 공단아재 즉석복권. 자, 이번 주도 한번 시원하게 끌고 볼게요. 별거 없습니다. 또 시원하게 과일 한번 끌고 볼게요. 가자. 따르고 이것도 따르고. 오, 같아 같아. 이 초점 어떻게 잡는지 모르겠네. 근데 이 핸드폰 또 일단 한번 해봅시다. 이만 원, 일억 원, 일십억 원, 사천 원, 일천만 원에 이천 원. 뭐 초점 잡히든 안 잡히든. 자, 이천 원. 자, 또 가, 가봅니다. 가자. 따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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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요 달라요. 참말로 달라요. 괜찮아. 자, 첫방 이천 원, 이천 원 나쁘지 않고 또 가볼게요. 가봅시다 가봅시다. 또 가자. 따르고 따르고 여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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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름. 오, 여름이다. 오시 하자. 야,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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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 일천만 원, 일억 원, 사천 원, 일십억 원, 이만 원에 뭘까? 이천 원, 이천 원 본전빵 나쁘지 않네. 자, 이천 원짜리 두 개에 또 가봅시다. 또 가자 가자 가자. 초점이 안 맞아. 다음번에 초점 맞추는 법 좀 가르쳐 주이소. 내가 그 좀 빼와갖고 다시 찍을게요. 일단 이번 주는 그냥 찍어보자. 찍어보는데 초점 맞춰 찍어야지 좀 걸릴라나. 다르고 또 다르고 다르고 괜찮아. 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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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달라. 자, 또 가자 또 가자 또 가자. 과일 주스 과일 주스 좋아하는 과일 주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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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스. 다르고 또 갑니다 또 갑니다. 흐릿하이마 이거 또 긴장되는 또 오야 오. 일억 원, 일십억 원, 일천만 원에 이만 원에 일천만 원에 사천 원. 오 yes, 사천 원 나쁘지 않아. 나쁘지 않아. 사천 원이면 나쁘지 않다. 자, 또 갑시다 또 갑시다. 가자 가자 가자. 따르고 모래도 따르고 사시케끼도 따르고 어, 또 다릅니다. 아주 달라. 또 갑시다. 따르고 따르고 야호, 이제 뭐 불가사리입니까? 일천만 원, 일억 원, 일십억 원, 이만 원, 사천 원에 이천 원이다. 이천 원 나쁘지 않다. 자, 이래 되면 이번 주는 어찌 되나? 이천 원짜리 세 장에 사천 원짜리 하나. 오케이, 만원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빠빠이.
오호라, 로또 이래 안 맞나? 더운데 다들 건강하입시더.